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촬영은 여전히 아늑한 야밤에 <laughs> 조용히 해야 합니다. 새벽 한 시, 아니 새벽 두 시거든요. 자, 여러분 이제 미용하다 보면 보색에 대해서 이제 많이 들을 거예요. 그죠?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염색은 보색만 알아도 할 수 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이제 삼원색, 뭐 secondary color, third color 그것도 있고, 아까 블리치 레벨도 있고, 보색도 알아야 돼요. 자, 보색, complementary color. 이건 이제 뭘까요? 보색이란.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색상표가 있죠. 이거에 반대되는 색상이 들어갔을 때 색을 중화시킬 수 있다는 의미예요, 미용에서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머리가 빨간색이 있어요. 그걸 중화하려면 청록이 있어야 되고, 이제 오렌지를 중화하려면 파란색이 필요하고, 노란색을 중화하려면 이런 남색, 인디고 색상 약간, 그렇죠? 보라색하고 파란색을 조금 섞은 그런 색상이 필요해요. 우리가 원하는 색상을 중화하고 원하는 색상을 내기 위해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육 레벨, 블리치 레벨 육 레벨 오렌지 색상일 때 여러분이 이제 중화를 하고 싶어서 파란색을 넣어요. 그러면은 같은 양으로 넣었다고 치면은 무슨 색이 나올 것 같아요? 일, 이, 삼. 자, 이제 같은 양을 넣었다고 치면은 뉴트럴 브라운, 그러니까 중립된 색깔에 너무 쿨하지도 웜하지도 않은 그런 색상이 나와요. 대신 같은 양이어야 되는 거예요, 색소가. 자, 이제 재밌는 사실이 레벨이 높아질수록 점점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저번에 이제 알려드렸던 블리치 레벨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한 팔 레벨, 팔 레벨이면 어때요? 이제 옐로우만 있는데 조금 옐로우가 많죠. 그랬을 때는 이제 우리가 보라색에 이제 파란색 살짝 섞인 그런 색상을 넣었을 때 중화를 시키면은 아주 예쁜 아이보리 색상, 그러한 중립색, 브라운인데 이제 굉장히 밝은 브라운인 거죠. 그런 색상이 나오고, 이제 자, 십 레벨 pale yellow, 그러니까 진짜 아주 아주 밝은 노란색, 머리 색상 상태, 옐로우만 아주 살짝 있는 거죠. 거기에 보라색, 아, 이게 아주 소량, 즉 남색, 보라색으로도 돼요. 아주 소량, 적당한 양 같이 넣었을 때는 무슨 색깔이 나올 거야? 브라운이 나올 거예요? 아니면 레벨이 십인데 그러면 이제 거의 하얀색이 나옵니다. 왜냐면 둘이서 중화해버리면은 백그라운드 색깔이 엄청 밝기 때문에 거의 우리가 원하는 흰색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아주 블랙, 그리고 아주 어두운 브라운, 조금 어두운 브라운, 중간 브라운, 밝은 브라운, 아주 밝은 브라운, 그리고 흰색까지 이렇게 쭉 색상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일단은 우리 이제 미용에서 쓰는 이 색의 배합은 가법 혼색과 간법 혼색이란 게 있는데, 이 중에서 간법 혼색이에요. 이제 간법 혼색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 스케치북에 이제 물감 같은 걸 섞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쓰는 게 간법 혼색이에요. 그리고 가법 혼색은 빛에 적용되는 거예요. 이제 둘이 뭐가 다르냐면, 자, 간법 혼색, 우리가 이제 염색할 때 쓰는, 우리 미용할 때 쓰는 그 이론은 색을 섞을수록, 이색 저색 저색 섞을수록 점점 어두워집니다. 간법. 점점 어두워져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더 더 더 더 많이 섞이면은 결국에 마지막 색상은 블랙이 돼버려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가법 혼색 같은 경우는 빛은 재밌는 게 레이저 같은 거 있잖아요. 색을 막 허공에서 이제 빛을 다 섞으면은 신기하게 색, 이제 여기는 블랙이 나왔잖아요. 간법 혼색은. 가법 혼색 같은 색을 다 섞으면 흰색이 나와요. 거꾸로. 그래서 가법 혼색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보색을 한다고 해서 이색 저색 다 섞다 보면 결국은 블랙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앞에 이런 색상환 이런 것보다도 이제 일단 미용에서 이제 가장 간단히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이 삼, 삼 대 보색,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편하죠. 보통 알기로는. 자, 빨간색의 보색은 초록색, 주황색의 보색은 파란색, 노란색의 보색은 보라색. 이게 이제 가장 사실 정설화됐고 이제 쉬운 미용 쪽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블리치 머리에 쓰는 그런 보색 샴푸들 보면은 보라색 샴푸들이 다 나오는 거고요. 물론 파란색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제 실버가 나오죠. 섞이고 나면. 만약에 베이스가 엄청 밝다면. 자, 가볍게 문제 세 개만 내고 오늘의 강의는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레벨. 우리 블리치 레벨 십 레벨이 됐을 때 우리가 보색 중화를 하고 싶어요. 예쁜 이제 뉴트럴, 흰색이나 뭐 그런 아이보리 색깔을 만들고 싶으면 뭘 쓸까요? 자, 보라색. 그 옐로우, 남은 옐로우 양만큼의 보라색. 즉 보라색이 진한 색이 아닌 거죠. 굉장히 연한 보라. 예를 들면 보라색을 진짜 한 방울만 넣고 뭐 산화제를 많이 넣는다든가 물을 섞는다든가, 한국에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토너라는 게 따로 라인이 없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육 레벨 오렌지예요. 뭐, 뭐 섞어야지 이제 중화돼요. 손님이 오렌지 머리가 왔는데 이제 뉴트럴한 그냥, 그냥 평범한 브라운이 하고 싶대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파란색을 섞으시면 둘이 섞여서 같은 양으로 섞었다고 치면은 예쁜 이제 브라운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실전 재밌는 거 마지막 문제. 이건 어려울걸요? 이건 못 맞춰요. 이거는 맞추기 힘들 거예요. 뭐냐면, 자, 사 또는 오 레벨에 레드가 왔어요. 손님이 빨간 머리 한 머리가 왔어. 근데 뭐 색을 살짝 다운시켜도 되고 아니면 비슷한 레벨의 브라운을 원해요. 중립된 브라운, 빨간기가 없는 브라운. 자, 뭘 섞어야 될까요? 맞추면 이미 미용 마스터입니다. <laughs> 일, 이, 삼. 정답은 초록색이 아니라 초록색만 넣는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오렌지나 옐로우 같은 경우는 그 보색을 넣으면은 중화돼요. 색이 별로 안 세기 때문에. 근데 이제 빨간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센 칼라예요. 아시죠, 여러분도? 빼보셨으면 알 거예요. 혹시 탈색제로 빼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빨간색은 처음에 쉽게 빠지는 것 같죠. 색소 입자가 작아요, 빨간색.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염색을 하고 나서도 빨리 빠지죠. 막 너무 빨간 물 엄청 나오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입자가 작기 때문에 큐티클 밖으로 빨리는 빠져나오지만 그 작은 입자들이 안에 박혀 있으니까 빼내기가 더 힘들어요. 결, 전체를 깨끗하게 빼내기가. 무슨 말이냐면 색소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초록색, 그 청록색이나 초록색, 보색만 덮는다고 해서 중립된 브라운을 보기가 힘들어요. 빨간색은. 무슨 말이냐, 빨간색일 경우에 손님이 그런 중립된 브라운을 원한다, 뭐 아니면 쿨한 색깔을 원한다. 그랬을 때는 보색을 여러분이 아무리 덮어도 까매질 뿐 절대 까매도 빨간색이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냐면 color correction, 그러니까 블랙 빼기를 한번 하셔야 돼요. 탈색을 한번 하셔야 돼요. 한번 충분히 해서 어느 정도까지 빼야 되냐면 약간 light orange, 좀 밝은 오렌지, 빨간기가 가시고 나서 되게 연한 오렌지가 나올 때까지 빼야 돼요. 그러니까 꽤 많이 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탈색제, 영양제도 많이 섞고 해서 조금 묽게 타서 충분히 빼내줘야 돼요. 그렇게 빼고 나서 파란색과 초록색을 이용해서 토닝을 해줍니다. 그걸 이용해서 중화, 보색 중화를 좀 해줘요. 그러면서 브라운을 덮어줘야지 빨간기가 없는 브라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블랙 빼기를 굉장히 많이 해봤어요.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실제로도 이제 완전 검은 머리를 블론드 뭐 아니면 회색도 만들어보고 진짜 오 년 동안 빨간색만 하던 손님 한 여덟 시간 걸려서 제가 이제 파란색으로도 만들어 봤어요. 깨끗이 다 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냥 빨간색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보색만 덮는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이번 강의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